이든이 보이지?
조그맣게 주면 잘 먹어, 그래도. 아직 큰 거는 먹기가 좀 그런가 봐. 응, 맛있다. 누가 이렇게 예뻐?
코에서 고기 나오겠다, 이든아.
맛있다.
고기가 향이 엄청 강하네.
응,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다. 더 줘요. 어? 이건 뱉은 거야. 여기서 옥수수 고르는 거야, 지금. 한번 줄게. 엄마가 옥수수.
가져올까?
조금만. 오잉? 어, 이거 봐. 보자마자 거기 뱉었어. 여기에다 섞어야지.
그럼 고기랑 옥수수랑 갈아가지고 밥이랑 섞어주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소고기를 간 거를 해주면 잘 먹어.
응.
근데 아직 얘는 이거 그냥 씹어 먹기가 그런가 봐. 저번에 잘 먹었는데 이게 제일 부드러운 건데 이건 안심이. 기름기 들어간 거 잘 먹어.
향이 문제 같은데, 향이.
아니, 기름기 들어간 거 잘 먹어. 고기도. 벼룩시장 하나 봐.
벼룩시장 소린가?
여기 있는데 옥수수. 이건 아니잖아. 이거잖아, 옥수수. 여기 있잖아.
맛있나봐. 아빠가 아뜨아뜨 하면서 옥수수 알 발라버린 보람이 있네.
여기 또 옥수수 줄게, 엄마가. 고기랑 같이 먹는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 있어, 이든아. 여기 엄마가 새거 줘, 새거.
옥수수.
옳지. 아이고, 맛있다. 이거 버릴게.
응. 어, 아니야, 아니야. 앉아.
이든이가 이거 보면 환장하겠다.
뭐? 아, 네. 좀 이따 고기 다 많이 먹으면. 그치.
이거 해, 이든아, 이거. 소리나. 차카 차카. 맘마 고기 옥수수. 그 소고기 그 소스 엄청 잘 먹어. 아, 입에 있네? 더 작게 잘라야겠다.
그건 뭐지?
그거 자동차, 빨간 자동차 뭐 부품.
보내놔야겠다.
진짜 천천히 먹어, 고기는. 나 이거 먹어야 하는 것이야.
이든아, 맘마 잘 먹으면 아빠가 이거 갖고 놀게 해줄게. 응? 맘마부터 잘 먹으면. 맛있게 먹자.
아니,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냠냠냠냠.
응?
뭔가 심심한 기분인데? 자, 가까이서 봐. 왜 갑자기 밥 잘 먹냐? 삼킨 같은데?
없어, 입에?
음? 뽀뽀.
너 너무 예쁘구나. 맘마도 잘 먹는구나. 나도 잘 먹을게. 아, 했어, 고기. 그치? 어, 손풍이 손.
말 많다, 말 많아.
오. 뚜껑 닫아주세요.